전제의 법칙, 네빌 고다드의 삶과 가르침. 이 책의 제목인 전제의 법칙은 원제가 Power of Awareness로 직역하면 알아차림의 힘 혹은 자각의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출판사는 33개의 계단입니다. 이 책은 네빌 고다드의 대표작으로 심상화의 교과서와 같이 읽히는 책입니다. 현대의 자기개발 분야에서 차용되고 있는 심상화, 이미징, 목표를 뚜렷이 하라 등의 기법이 이 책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반응을 하나요? 당신이 외부적 조건이라는 전제에서 생각하고 반응했나요? 그렇다면 현실은 그대로일 겁니다. 지금 내가 이상적인 사람이라는 전제에서 반응하고 생각해 보세요. 계속 고집한다면 그것이 지금은 거짓일지라도 곧 단단한 현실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송계선원의 청산입니다. 오늘은 자기개발 분야의 고전이라 할 만한 전제의 법칙, 내가 원하는 곳에 나를 데려가라 등을 저술했을 뿐만 아니라 현대 서구에 드물게 보는 영적 스승이며 신비가인 네빌 고다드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네빌 고다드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전제의 법칙의 저자인 네빌 고다드는 소망을 이루는 방법인 법칙과 참나를 발견하는 약속에 대하여 가르친 형이상학자입니다. 단순히 강의에 그친 것이 아니라 저자 본인도 의식의 통제와 집중력의 수련을 통해 상상력을 자유롭게 다룰 수 있었습니다. 네빌 고다드는 1905년 서인도 제도의 바베이도스에서 태어났습니다. 17살이 되던 해 드라마를 배우기 위해 미국으로 건너가죠. 댄서 생활을 하던 중 친구가 소개해준 책을 통해 형이상학을 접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당시 유대교 신비주의 전통인 카발라, 성경의 비의적 해석, 히브리어, 상상의 법칙에 대해 강연하던 에티오피아 랍비인 압둘라를 만나게 됩니다. 그의 강의에 매료된 네빌 고다드는 7년 동안 매일 그에게 현실 창조의 법칙에 관한 것들을 배웁니다. 그 후 자신의 깨달음과 경험을 바탕으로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며 강연을 했습니다. 점차 유명세를 타면서 그의 강연장은 환호하는 청중들로 인해 인산인해를 이루게 되죠.
법칙. 그의 초반 강의의 핵심인 법칙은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것을 법칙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대유행을 불러온 끌어당김의 법칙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의 스승인 압둘라는 네빌 고다드에게 두 번의 죽음이 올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여기서 죽음이란 과거의 시야에서 벗어나 완전히 새로운 시야를 갖게 되는 경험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고다드에게 두 번의 죽음이 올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스승이 예언한 두 번의 죽음은 그에게 다가올 인생의 참 삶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죽음은 그가 뉴욕에 있을 때 바베이도스에 가고 싶다는 소망이 생겼을 때입니다. 그는 자신의 상상력을 이용해 소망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첫 번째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그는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확신을 갖게 되는데, 그런 깨달음 이후 기존에 갖고 있던 미신적 생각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됩니다. 그가 깨달았던 상상력의 법칙은 훗날 전 세계를 강타할 끌어당김의 법칙이 되었습니다. 바라는 바를 끌어당겨 눈앞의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끌어당김의 법칙의 핵심은 생각과 감정입니다. 그리고 이 법칙은 욕망의 세계를 갈구하는 기존의 미신적 갈망과 민간에 떠도는 비과학적인 관념과는 차원을 달리하는 우주적인 법칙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네빌은 압둘라에게 배웠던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미국의 곳곳에서 강의합니다. 그러던 중 스승 압둘라가 예언했던 또 한 번의 상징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것이 바로 약속입니다. 약속. 네빌은 1959년부터 장장 1260일간의 확철한 내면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지금 설명하는 약속에 대한 깨달음의 경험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은 자신 안에서 또 하나의 자아가 깨어나는 신비적이면서 상징적인 깨달음의 경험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것을 내가 직접 경험하기 전까지는 그 누구에게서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 이 경험은 그해 여름에 시작되어 장장 3년 반 동안 진행되었다.
이 깨달음을 얻은 후 1960년도와 1970년도의 강연에서 그는 법칙보다 약속을 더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깨달음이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 도약한 결과였습니다. 당신은 상상의 힘을 이용해서 자신의 환경을 바꿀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은 영원하지 않다. 당신은 상상력을 이용해서 큰 부를 얻거나 유명해지거나 할 수 있다. 그러나 당신이란 존재의 진짜 목적은 이것에 그치지 않는다. 바로 약속을 성취하는 것이다. 네빌은 생각과 상상력을 통해 자기 자신이 바라는 바를 이루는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넘어서는 또 하나의 의식의 도약을 몸소 체험했던 것입니다. 이 극적인 의식의 전회를 통해 그는 삶과 죽음에 관한 기존의 관점과 지식을 한꺼번에 뛰어넘어 버리게 됩니다. 삶과 죽음에 대한 관점. 놀랍게도 그는 죽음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문을 열고 새로운 곳으로 가게 된다. 우린 그 문을 죽음이라고 말한다. 죽음은 단지 그뿐이다. 우리가 죽는 즉시 다시 이 세상처럼 회복하게 된다. 지금 이 땅에서 가졌던 것과 같은 문제를 지니면서 그 세상에서도 우리의 정체성을 이어가게 된다. 그곳에서도 성장하고 결혼하고 이곳에서 가졌던 죽음에 대한 공포를 똑같이 지닌 채 죽는다. 만약 약속을 경험하지 못한 채 죽음을 겪게 된다면 자신의 가업을 가장 잘 성취할 수 있는 장소를 골라 그곳에서 다시 태어나 죽고 태어나 죽고를 반복하게 된다. 그러다가 결국 당신 안에 그리스도가 태어나면 그때 당신은 부활의 아들이 되어 더 이상은 이러한 죽음의 세상에 돌아오지 않는다. 그는 자신이 죽기 전 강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이 짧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나는 이 땅에서 내게 주어진 일을 다 마쳤기 때문에 이곳을 떠나기를 열렬히 바라고 있다. 약속은 이미 내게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난 이 3차원의 세상으로 다시 돌아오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내가 어디에 있든 나는 지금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알아보는 것처럼 그곳에서도 여러분들을 알아볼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랑이란 무한한 끈 안에 묶여있는 하나의 형제이기 때문이다.
네빌 고다드는 1972년 10월 1일에 67세의 나이로 이 땅에서의 삶의 여정을 마쳤습니다. 압둘라의 또 다른 제자였던 조셉 머피는 네빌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 세상 사람들은 네빌을 가장 위대한 신비가로 기억할 것입니다. 상상은 당신이 추구하는 것을 현실로 안내하는 문이기 때문에 먼저 상상 속에서 그것을 얻어야 합니다. 그러나 결과를 생각하는 방관자가 아니라 결과로부터 생각하는 참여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상태는 몽상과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상태는 통제된 상상력과 꾸준하며 집중된 주의력의 결과인 반면 몽상은 통제되지 않는 상상의 결과이며 그저 백일몽을 꾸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이 책을 별 기대 없이 읽기 시작했습니다. 평범한 자기 개발서의 하나로 가볍게 여겼던 것이죠. 그런데 이 작은 분량의 책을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저의 눈은 네빌 고다드라는 사람의 의식과 그의 생애가 간단치 않다는 것을 보게 되었고, 그가 도달한 깨달음의 경지가 마치 제가 그토록 오랫동안 목말라 있던 궁금증을 단박에 해소시켜줄 만큼 위대한 것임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인도와 아시아 지역에서 전해져 내려온 신비주의 전통과는 결이 다른 듯하나 있다 있는 또 다른 갈래의 영적 전통의 한맛을 오롯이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이를테면 인도의 수행 전통과도 그리고 동아시아의 노장과도 상당히 다른 접근 방식과 영성을 놔두면서도 그 근원에서 일맥상통하다는 그런 느낌 말입니다. 전제의 법칙은 소망을 이루기 위해 상상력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에 대한 실용적인 내용을 다루는 책이라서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에 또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이 책이 여러분에게 반성의 계기와 마음을 더욱 단련하는 계기가 되기를 두 손 모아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